안녕하세요, JJ워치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롤렉스 프리미엄 끝판왕 세라믹 데이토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라토나는 롤렉스 모델 중에 가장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고요. 몇 세대를 거쳐서 16년에 현행 세라믹 데이토나가 출시되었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베젤이 세라믹이라는 점인데요. 그 점 때문에 세라토나로 네이밍돼서 불려지고 있습니다. 구성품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박스와 시계, 그리고 개런티 카드, 개런티 북과 데이토나 설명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5년간 보증한다는 상징인 그린 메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떤 모델이던 롤렉스 제품들의 구성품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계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이얼 크기는 40mm로 서브마리너와 동일한 사이즈고요. 사이즈는 동일하지만 서마보다는 좀 더 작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lug는 20mm고요. 두께는 12.5mm입니다. 글라스는 당연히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고요. 베젤은 tachymeter Cerachrom bezel입니다. Movement는 칼리버 4130, power reserve는 72시간, 방수는 100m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베젤과 다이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라토나라는 이름이 베젤이 세라믹이라서 네이밍 된 것처럼 소재는 하이테크 세라믹 소재의 monoblock Cerachrome입니다. 베젤에는 tachymeter가 적용되어 있고요. car racer들을 위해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베젤의 속도계 눈금을 통해 경과 시간에 따른 평균 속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만 안 씁니다. 쓸 일이 없어요. <laughs> 그냥 기스에 강한 재질이고 디자인이 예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이얼에는 3카운트가 들어가 있고요. 3시 방향에는 미닛 카운터, 그리고 9시 방향에는 아워 카운터, 그리고 6시 방향에는 수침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도 잘 맞아 보이고요. 그리고 야광은 Chromalite로 처리되어 있고 핸즈는 화이트 골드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세이프티 글라스도 그리고 hidden link 시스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특히 hidden link 시스템은 계절별 혹은 이제 시계추를 미세 조정하고 싶을 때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착용감은 아까도 한번 언급했지만 사이즈가 작아서 동양인 손목에 잘 맞고요. 두께도 얇아서 착용감이 좋습니다. 이제 시계의 심장 무브먼트를 살펴보겠습니다.
Movement는 caliber 4130입니다. 4130은 적은 수의 부품으로 movement의 성능을 향상시켰습니다. 적은 수의 부품은 공간 절약이 되고요. 그 절약한 공간에는 큰 사이즈의 스프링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reserve time이 향상되겠죠. 그래서 3135 대비해서 약 24시간 상승된 reserve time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Reserve time 48시간과 72시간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직장인의 경우로 예를 들어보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시계를 착용하고 금요일 밤에 시계를 풀러놓고 월요일 출근할 때 다시 착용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서브마리너의 경우 시계가 멈춰 있어서 시간 및 날짜 세팅을 다시 해주어야 합니다. 멈춰 있는 상태에서 착용하기 때문에 winding도 몇 번 해주어야 되고요. 반면 데이토나는 금요일에 winding이 잘 되어 있다면 월요일 출근할 때도 멈추지 않고 열심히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간 및 날짜 세팅이 귀찮으신 분들께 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롤렉스답게 열과 충격에 강하고 오차율이 매우 좋은 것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데이토나 시세 및 인기 컬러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영상의 구형 데이토나의 경우 검판과 흰판이 있는데요. 그중 검판이 더 인기가 많고 중고 가격도 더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신형 세라믹 데이토나의 경우 구형과는 반대로 흰판이 더 높은 인기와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신형 세라토나의 시세는 새 상품 기준으로 흰판은 2,800만원에서 3,000만원 선, 검판은 2,600만원에서 2,700만원 정도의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라토나 흰판, 검판 모두 작년 최고점 대비 약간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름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4월 말에서 5월 초부터 약간의 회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롤렉스는 지금 사는 것이 가장 저렴하다라는 말이 있지만 작년 여름부터 현재까지의 시세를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코로나가 종식되고 경제 사이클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면 약간의 상승이 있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견이고요. 시장은 어떻게 변할지 사실 모릅니다. 이제 전체적인 쉐입을 보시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언제 봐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네요. 왜 이렇게 데이토나에 열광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